안녕하세요, 송서방입니다. 송서방 오늘은 스피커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사이즈는 보시면 요거 사이즈입니다. 지금 미리 가조립을 해놨고요. 백로드혼이라는 스피커예요. 출력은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했고요. 나머지 지금 가조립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립하는 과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재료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백로드혼 인클로저인데요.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했고요. 싱기버스라는 사이트에 요런 거 비슷한 게 많아요. 근데 송서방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던 스피커 사이즈도 안 맞고 스피커가 들어가는 부분이 일 구밖에 없어서 추가로 이 구로 하고 가지고 있는 사이즈를 맞추기 위해서 도면을 새로 그렸고요. 규격 사이즈도 조금 축소화했어요. 기존에 그 싱기버스에 있는 도면들 같은 경우는 필라도 되게 많이 먹고 시간도 오래 걸려서 축소한 결과물인데요. 대략 요것도 출력 시간은 이틀 정도가 소요됐습니다. 그 캡도 같이 출력을 했고요. 출력하면서 조금 미스가 생겨가지고 이런 부분이 좀 있긴 하지만 뭐 사용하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또 인클로저 본체에 미리 조금 사이즈 맞는지 한번 확인하려고 끼워놨는데 디씨 충전 단자로 쓸 거고요. 여기는 전원 스위치 십이 밀리미터 스위치입니다. 배터리 팩 삼 셀 이 피로 제작을 했고요. 만드는 과정은 추가적으로 영상을 첨부할 거고요. 혹시라도 나중에 보호 에러라든지 이 배터리 팩, 배터리 팩 만드는 과정은 자세하게 추가 영상 추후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스피커 두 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을 했고요. 두 발에 팔천 원인지 아마 그 정도 금액에 구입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꽤 오래돼 가지고 송서방이 구입해 놓은 지가. 보시든 요거는 바로 뭐냐면 이십 게이지 실리콘 전선이고요. 이십 게이지면 충분하기 때문에 이십 게이지로 선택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앰프 모듈, 요것도 한 오천 원인가 그 정도 알리에서 구입을 했던 것 같고요. 혹시라도 모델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은 요, 요걸로 알리에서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모듈입니다. 자, 그러면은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보시면은 스피커에 미리 이렇게 단자를 만들어 놨어요. 터미널을 압착해서 조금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빠르게 제작해 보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 조립을 계속 진행해 볼게요. 일단은 스피커를 고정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중간에 빼먹은 재료가 있는데 솜, 흡음을 이용하기 위한 솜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원래는 전용 솜이 있긴 한데 너무 고가이다 보니까 베개에 들어가는 좀 저렴한 솜 이런 걸 구입해 놨어요. 앰프 모듈이 얘는 이렇게 명칭을 정확하게 모르는데 조였다 풀렀다 해가지고 고정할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자, 이렇게 돼 있죠. 이 상태에서 작동 좀 되는지 임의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파워 뱅크를 이용해 가지고 테스트를 해볼게요. 연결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소리가 잘 나죠? 자, 잘 돼요. 일단은 자, 그 다음 단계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충전 방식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배터리 팩하고 연결, 기타 스위치까지 연결을 할 거예요. 스위치랑 이 충전 단자 부분이 조금 가운데 정 부분에 있기 때문에 조립을 하면은 납땜을 할 수 없어서 얘를 전선을 끼워서 일단은 조립을 하고 난 다음에 볼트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인두기를 이용해서 연결을 하겠습니다. 일단 납땜할 부분에 전선도 납을 다 먹인 상태에서 연결하면은 연결하기가 쉬워요. 보시면 출력 부분을 일단 납땜을 했습니다. 그리고 입력 부분인데 입력은 어차피 배터리에서 나갈 거기 때문에 일단은 플러스 마이너스 다 연결해 줄게요. 일단은 마이너스는 스위치 자체에 있는 엘이디를 연결해 주기 위해서, 아니 켜주기 위해서, 전선을 뭐 여유 있게 잘라주면 나중에 조정하면 되거든요. 최대한 튼튼하게. 요거는 출력선이에요. 짧은 거는, 긴 거는 입력선이고요. 입력은 뭐 충전 방식이라 아니면은 이렇게 어댑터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같이 요거에 일단은 입력하고 배터리 쪽으로 갈 거고요. 배터리와 앰프 쪽으로 같이 연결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이 충전 단자 쪽 하고 갔다가 앰프 쪽으로 갈 겁니다. 일단은 마이너스 쪽을 먼저 연결하겠습니다. 얘도 근데 전선을 제가 보기에는 잘라서 같이 연결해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단, 얘를 고정하기 위해서 조금 작업하기를 편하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만들면서 미처 생각을 못했어요. 아시겠지만 디씨 단자는 긴 게 마이너스, 짧은 게 플러스. 절연을 조금 해줄게요. 플러스 쪽만 일단 절연을, 혹시 모르는 쇼트를 예방하기 위해 절연을 해줄게요. 플러스 쪽도 연결해 주겠습니다. 납을 먼저 먹여주고요. 원래는 송서방 같은 경우 요거 전선 연결하는 지그가 있긴 한데 어디에다 두는지 지금 몰라서 마찬가지로 절연을 해줄게요. 마찬가지로 너트를 고정해 주고요. 보시면 이렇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지금 고정이 됐어요. 조금 튼튼하게 조여줄게요. 이 상태에서 출력 부분이 앰프로 갈 거고요. 나머지 한쪽은 배터리 쪽이 되겠죠. 자, 입력 부분의 전선들을 지금 꽈어요. 네, 원래는 엑스티 육십 단자나 뭐 삼십 단자 이렇게 해서 하면 되는데 지금 엑스티 삼십 단자나 육십 단자 지금 갖고 있질 않아서 이렇게 그냥 절연 작업 하겠습니다. 길게 줄 해서요. 어차피 배터리 그냥 소모성으로 쓸 거라서 충전식이라도 일단 이렇게 해놓고 납을 먹여줘야 돼요. 얘네도 마찬가지로 튼튼하게 붙기 위해서 납을 먹여줘야 됩니다. 와서 납을 먹여줄게요. 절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절연을 했고요. 일단 입력 부분이에요. 입력 부분. 스위치에서 출력 나오는 거는 이렇게 출력이 따로 나올 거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입력 부분은 그냥 바로 앰프로 가겠습니다. 동일하게 입력 스위치 마이너스 입력 부분은 어차피 엘이디를 켜기 위한 거기 때문에 같이 묶어서 앰프로 가면 돼요. 그래서 세 개는 같이 꽈가지고 앰프 그냥 나사 타입이니까 그렇게 조일게요. 그냥.
이 스티로포 같은 경우는 다이소 가면 이천 원에 구입하실 수 있어요. 저렴해서 막 쓰고 나서 혹시라도 고장나면 버려도 되는 거라. 그러면 앰프의 마이너스 부분에 고정을 하겠습니다. 튼튼하게 고정을 할게요. 납을 먹여주고 고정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마이너스 부분에 고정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이시는 스위치 출력 부분 부에 연결하면은 조립은 끝납니다. 마이너스 부분을 마지막으로 연결하겠습니다. 최대한 깊숙이 쇼트가 안 나도록, 합선이 안 되도록 고정을 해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스위치를 한번 켜볼게요. 전원이 정상적으로 들어오는지, 배터리가 있으니까 연결해 놓은 게, 어, 불이 들어오는 게 보이시나요? 어, 작동도 합니다. 보시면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송서방 영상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롤러 스토브 만들었던 거. 안녕하세요, 송서방입니다. 오늘은 보이시면은 하이네켄 케그거든요. 먹고 남은 빈 통이에요.
자, 작동 잘 되죠?
요거와 보시면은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배터리 고정과 앰프를 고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저분한 전선도 정리를 해야겠죠. 배터리 고정은 자, 어디로 해야 될까요? 좀 간섭이 없는 부분에 하면 좋긴 하겠는데, 보시면 이쪽에 안쪽에 소리를 방해 안 하도 안 하는 구간에다가 붙일 거고요. 앰프도 마찬가지로 이쪽 바깥쪽에다가 간섭이 안 되는 부분에 고정을 하겠습니다. 고정은 양면 테이프로 할 거예요. 양면 테이프 스펀지 타입으로 되어 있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이게 쓰리엠께 확실히 부착력이 좋아가지고 안 떨어져요, 웬만해서는. 혹시라도 소리 간섭되면은 배터리는 그냥 세 개 가지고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앰프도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꺾어서 스위치 있는 옆쪽에다가 이렇게 부착을 할 겁니다. 이렇게 부착을 할 거예요.
이 위치에다가 부착을 했고요. 전선 같은 경우도 최대한 고정을 해서 넣으면 좋긴 한데 어차피 흡음용으로 해서 이 솜을 넣을 거기 때문에 군데군데 촘촘히 전선들이 부딪히거나 하는 소리가 없게끔 하기 위해서 최대한 전선은 밑으로 꾹꾹 눌러서 채워주겠습니다. 혹시라도 전문가분들이 보시면은 조금 우실, 웃으실 수도 있는데 송서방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캠핑용으로 그냥 막 쓰고 혹시라도 고장나면은 수리를 할 수도 있겠지만 막 쓰다가 버리거나 하지 않을까 싶어요. 손잡이도 달아주면 좋은데 그거는 추후에 손잡이를 구입하고 이쪽 위쪽에다가 손잡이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전선들이 흔들리거나 하는 거를 잡아줘야 하니까요. 안쪽까지 구석구석 다 채워가지고 넣을게요. 구석구석 채워서 빵빵하게 넣겠습니다. 밖으로 새어나오지는 않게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커버를 닫아야겠죠. 나사가 맞는 거를 제가 구입을 아직 못해서 지인분이 주시긴 했는데 제가 어디에 뒀는지 또 잊어버렸어요. 고정을 일단은 있는 나사로만 최대한 고정하게. 자, 충전식으로 스피커가 탄생됐고요. 보시면 전원이 들어있는 상태죠. 전원을 키면은 불이 들어옵니다. 스위치에. 그리고 노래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작권 없는 영상으로 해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작권이 없는 음악. 응? 됐죠? 어느 정도 울림통이 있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어떠세요, 성능? 영상하고 실제로 듣는 거랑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송서방은 지금 듣고 있는데 만족스러운 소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추후에 캠핑장 가서 피해 없는 한에 한번 소리 노래 켜고 한번 사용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상입니다. 송서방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